속보! 이재명 공직선거법 이심 재판부에 위헌법률심판 제청 신청. 법원이 신청 받아들이면 헌재 결정까지 재판 중이다. 위헌 법률 심판 제청은 법원이 직권으로 혹은 소송 당사자의 신청을 받아들여 법원에서 재판 중인 사건에 적용될 법률이 위헌인지 여부에 대한 심판을 헌법재판소에 요청하는 절차다. 법원이 위헌 법률 심판을 헌재에 제청하면 재판은 헌재 결정이 나올 때까지 정지된다. 앞서 이 대표 변호인단은 지난달 이십삼 일 공직선거법 위헌 조항이 헌법에 어긋나 법률 위헌 신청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다. 국민의힘은 노골적 재판지연 정책을 펼치고 있다고 비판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백만 원 이상 벌금형이 대법원에서 확정된 후 의원직이 상실되고 그로부터 오 년간 징역이 확정되면 십 년간 피선거권을 박탈당해 대선을 포함한 공직선거에 출마할 수 없다. 따라서 이 대표는 일 심 판결이 대법원에서 확정되면 윤석열 탄핵 대통령 탄핵안이 헌법재판소 인용될 경우 이르면 올 상반기 예산이 제기되는 불가능해지게 된다. 이 대표와 검찰 양측 모두 일 심 판결을 불복해 항소심이 진행 중이다. 여론이 아주 야, 결국 이게 참 어떻게 될지 한 지켜보셔야겠네요. 예.